허리가 아파서 신경주사를 맞은 후에 다리가 아프고 저리다면 신경주사 치료 부작용일까요? 갑자기 허리가 심하게 아파서 가까운 의원에서 엑스레이 검사를 하고 나서 허리에 주사를 맞았습니다. 주사 맞고 하루 지나니까 허리는 안 아픈데 대신 엉덩이에서 다리로 통증과 저림이 내려갑니다. 엉덩이와 다리 통증은 주사 맞기 전에는 전혀 없었는데요. 주사를 잘못 놓은 거 아닌가요? 신경주사 부작용인가요? 환자분 입장에선 당연히 주사를 잘못 놓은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신경주사 치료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어, 치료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주사 바늘을 최대한 척추신경 가까이 가도록 삽입해서 주사 약물을 주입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 주사 약물이 주입되면 환자분은 엉덩이에서 다리로 쭉 찌릿하게 타고 내려가는 느낌을 받습니다. 어, 이는 정상적인 치료 반응입니다. 어, 치료 과정에서 실수로 주사 바늘이 척추신경을 찌른다면 환자분은 허리에서 엉덩이 다리로 내려가는 극심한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순간적으로 몸이 벌떡 튈 정도로 번개가 치는 엄청난 고통을 느끼게 됩니다. 어, 신경주사를 맞을 당시에 이런 특별한 문제가 없었다면 환자분이 지금 느끼는 다리로 내려가는 통증, 즉 방사통은 신경주사 부작용이 아닙니다. 오히려 허리 디스크가 탈출되거나 파열되었을 때의 자연스러운 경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허리 디스크는 탈출되거나 파열되면 처음에 허리가 굉장히 많이 아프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허리 통증은 좋아지고 대신 골반에서 내, 다리로 내려가는 심한 방사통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허리가 아픈 단계에서 근처 의원에 가서 신경주사를 맞았고 이후 허리 통증은 좋아지면서 골반에서 다리로 내려가는 방사통이 생긴 것이죠. 이런 경우 신경주사 치료 부작용을 의심하기보다는 허리 디스크 상태를 정확하게 진단하기 위해서 엠알아이 검사를 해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